터널 진입 화천 방면 아홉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샀잖아. 어디를 줄까? 여기만 없네. 거의 제일 반응 속도가 빠른 애여서 좀 조심해야 돼요. 들이 식단에 따라서 식사를 하게 되고요. 지금은 먹이를 통에다가 한 마리씩 나누고 있는데 어, 곰들마다 조금 양을 조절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름표가 각각 있어가지고
고구마 일 점 오. 네, 그것만 다
이름표가 각각 있어서 좀 그 양 조절을 해야 되는 애들을 조절을 해주고 있어요.
더 만들어야 돼? 팔백 먼저? 아니야, 하나 더 될 것 같은데? 둘, 넷, 여섯, 여덟, 둘, 넷, 열, 열여덟, 열여덟.
아닙니다.
왜 땅콩을 먼저 주나요?
어, 땅콩을 애들이 제일 좋아해가지고 안에 밀어 넣어야 얘네들이 들어갑니다.
아, 구나.